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일레븐치과 최제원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치아재교정 큐 앤 에이 시간을 갖겠습니다. 역교정. 선생님, 전 역교정을 하고 싶어요. 역교정 하러 왔어요 하시는데, 사실 제가 역교정이란 말 처음 들어봤거든요. <laughs> 역교정이 뭐냐면 한마디로 교정을 했는데 원래대로 돌려달라는 거죠. 사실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물 경우인데, 교정치료는 치료기간이 길수록 진단과 치료 계획이 제일 중요한데, 역교정을 하고 싶어요 오신 분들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진단이 잘못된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를 빼면 안 되는데 이를 뺀 분, 아니면 이를 빼야 되는데 이를 안 뺀 분, 진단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거를 끝까지 진행했으니까 당연히 원래로 돌리려면 훨씬 많은 시간과 비용과 노력이 필요하겠죠. 하지만 안 되는 건 아니고요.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입이 조금 나왔다고 교정을 해서 이를 막 당기게 되면 입은 막 들어가죠. 막 들어가 신나요. 처음에 입도 들어가고 뭐 웃을 때도 좋고 살도 빠지고 좋은데, 나중에 끝나서 장치를 딱 떼보니 팥죽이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. 여기가 확 꺼져 있고 나는 이십 대인데 삼십 대처럼 보이는 거예요. 그런 경우는 너무 속상하고, 아, 어떤 분은 아, 진짜 어떻게 하고 싶다, 뭐 소송을 걸거나 이런 분도 계시지만, 그런 경우는 대부분 진단이 잘못된 경우고요. 다시 쓰러진 치아를 밖으로 밀면 원래 이를 뺐기 때문에 이 뺀 자리에 다시 생겨요, 공간이. 그러면 그 공간을 치아를 움직여서 닫을 것인지, 아니면 안타깝지만 임플란트를 해서 공간을 채울 건지, 이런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. 아주 어려운, 음, 치료 케이스가 되겠고, 하지만 안 되는 건 아니고요. 교정과 전문의를 찾아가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